안녕하세요. 이쁜소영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얘기를 한다는 걸 깜빡해가지고 다시 얘기해드리겠습니다. SKT텔레콤 쓰시는 분들 해킹을 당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있고 정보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SKT텔레콤 쓰시는 분들 좀 변경을 해서 다른 걸로 쓰셔야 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지금 난리 났습니다. SKT텔레콤 쓰시는 분들 해킹 당할 수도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, 아직까지는 당하지 않는다는 얘기도 있고 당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좀 헷갈리기도 하긴 하지만, 그래도 피해를 입지 않으려면 여러분들이 알아서 변경을 하고 알아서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나라가 심각하고 심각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럴 것 같습니다. 다들 심각하지 않게 좀 다들 좀 도와주시고요. 그리고 SKT텔레콤 해킹을 당하지 않게 또 우리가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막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회사에서 좀 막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SKT텔레콤 회사 쪽에서 좀 막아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SKT텔레콤 쓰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피해자들이 한 명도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고, 그리고 코인팔이 하시는 분들 돈이 빠져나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SKT텔레콤 회사 분들이 이런 해킹들을 좀 빨리 막아주셨으면 좋겠고, 그래야지 모든 사람들이 SKT텔레콤을 쓰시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제발 좀 해킹을 막아주실 거라 믿고 꼭꼭 SKT 회사에서 꼭 막아주십시오. 그러면 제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안녕, 빠빠이.